야식 이천 원 맥스봉 소시지. 이거 비싸요. 나만 먹을 거야. 소맥 갑니다. 소맥. 소주 아까 먹다 남은 거예요. 혹시 나는 이게 소주 남은 걸 다시 먹기가 귀찮다 그러면 이 통이나 뭐 여기든지 모아놔서 나중에 이거 양념할 때 요리 그 잡내 잡는데 굿. 이건 진짜 아 오늘 도저히 안 되겠다. 맥주 같은 경우 남기면 거의 먹기 힘들어요. 김 빠져서. 진짜 생선 요리, 고기 요리에 최고입니다. 무조건 때려 부어주세요. 요즘 알코올은 많이 대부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공기 중으로, 네, 공기를 공기 중에 날려보내는 이제 공기하다가 이제 은하수 걷기 하는 거겠죠. 네, 모르겠죠, 공기. 음. 자, 아, 맥스봉 맥주 소맥 한 잔, 맥소맥. 음, 맥소 맛있어. 역시 어떤 것이든 편견을 버려야 된다. 난 이게 처음 먹어보는 이런 류의 간식이라서 다른 건 더 맛있겠지 했는데 타야지 그냥. 아, 귀찮아. 두 번 다른 귀찮아. 처음에는 이게 막 다른 걸 한 바퀴 돌아오다 보니까 확실해요. 역시 뭐든지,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죠. 한 사람만 두고는 믿지 말아라. 양쪽 말 다 들어봐야지. 양쪽 말을 들려면은 어떻게 기중기를 불러야 돼요. 포크레인을 부르잖아요. 왜냐면 말이 무거웠거든요. 양쪽 말을 다 들 수 없으니까. 그래서 양말이 나온 거죠. 야, 오늘 드립 친다. 오, yes. 아, 까먹기가 좀 귀찮아서 그런데. 아, 소세지 하니까 이제 우리 반찬으로 먹는 소세지 좀 팁 하나 드리면, 그 동그란 거 있잖아요. 뭐 옛날 옛날 소세지라고 해서 그냥 소세지 사지 말았어요. 그러니까 빨간 소세지는 그냥 밀가루 덩어리. 야채 소세지 한번 붙여보세요. 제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소소한 팁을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팁 좀 줘. 아, 자, 맥스봉 소시지. 쏘실라면 네가 소시지야. 어, 이제 가끔은 부족하지만 먹고 싶은 거는 먹고 사세요, 진짜. 한 일주일 동안 다른 거 안 먹지 말고, 우리가 비록 못 먹는 것들은 대부분 가격이 비싸요. 저도 막 꼼장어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야, 진짜 먹기 힘드네요. 고기는 오리 먹, 오리 막 이런 거. 좀 약간 덩어리가 큰 것들은, 가격이나 양이 큰 것들은 힘들다고 혼자 먹기. 아, 아. 오리는 한 마리 사면 아우, 한 일주일 먹어요. 아, 아무튼 막 이것도 호기심에. 아, 큰일 났습니다. 아파가지고, 아, 갈비야 나라 나라 나라. 이 노래 아세요? 되게 슬픈데. 아, 그래서 제가 술 푸는 거예요. 여러분 슬프죠? 그래서 술 푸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뭐 진짜 아무 별로 없겠지만, 요새 길거리에다가 아시면은 뭐 아는 척 하시면 같이 소주라도 한잔 편의점에서. 아, 근데 편의점도 저번에 가봤더니 아우 좋긴 좋은데, 아, 이게 약간 소주 안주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뭐 라면을 먹더라도 라면도 빨리 먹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소주는 뭐, 뭐, 뭐 피자에 소주 먹어도 상관은 없겠구나. 그리고 피자에 소주 먹으면 피서 가야 돼요. 네. 피서. 어, 예. 다 먹었는데 한 통 더 깔 예정입니다. 그거 믿거나 말거나. 근데 저는 왜냐면 뭐, 다 뭐, 이 세상에 믿든 안 믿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안 믿으면 안 믿는 대로 사는 거예요. 아, 내 갈비야. 어, 갈비, 돼지갈비. 요새는 돼지갈비도 찾기 힘들어요. 다 목살 양념구이라고 생각하죠. 갈비는 진짜, 아, 옛날에 진짜 맛있어. 아, 그, 어, 양념만, 양념 묻힌 거는 뭐, 글쎄요. 갈비 파는 데도 있긴 있어요. 생갈비, 갈비살. 아, 소고기 갈비살 아니겠습니까? 아, 자, 먹고 싶은 건 다 비싸네. 자, 하지만 오늘을 살아갑니다. Alive.